선거인단 모집 과정의 과열 현상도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진행된 현장 투표 개표 결과로 추정되는 내용이 유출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. 정재윤 기자입니다.
안희정 충남지사가 오늘 새벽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. 문재인 전 대표를 직접 거론하며 원색적인 표현을 썼습니다. 네거티브 공방 과정에서의 불만이 그대로 터져나왔습니다. 직접 글을 올린 배경도 설명했습니다.
제 마음에 또 서운함도 있었습니다. 제가 살아온 인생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다 부정됐습니다.
문 전 대표 측은 안 지사 측 반응에 일일이 대응하지는 않겠다는 방침입니다. 다만 문재인 전 대표는 원론적인 입장만 보였습니다.
후보든 후보 주변의 인물들이든 네거티브만큼은 하지 말자라는 당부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
경선 선거인단 모집 등 선거운동 과정에서 과열된 모습도 곳곳에서 나타났습니다. 일부 지역의 유치원연합회에서는 선거인단 참여 ARS 인증번호를 일괄 취합해 조직적으로 선거인단을 모집한 정황이 드러났고, 전북의 한 대학교에서는 특정 후보의 지지 모임에 학생들을 동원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제주에서도 또 다른 특정 후보에 대한 지지자 명단 중 일부가 엉터리라는 의혹이 나와 선관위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JTBC 정재윤입니다.